자, 다음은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이것을 이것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다. A, B, C, D, E 구하여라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 x-2로 나누고 있죠. 그러면 a 자리에 플러스 2가 와야 되겠고요. 내려오죠. 그리고 올라갑니다. 곱하면서 올라갈 거니까 2, 3은 6이 되겠죠. 자, 더하면서 내려보니까 1 됐고요. 곱하면서 올라가니까 d 자리에는 2가 와야 되겠어요. 자, 그리고 b 자리에는 뭐가 와야 되냐라는 건데 계수를 보고 쓰시는 거잖아요. 그쵸? X가 없어요. 그러니까 x의 계수를 0으로 잡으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야 더해서 2가 내려오겠죠. 어쨌든 곱해서 4가 올라갈 거고 더해서 5 내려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A가 2고 B는 0이고 C는 6이고요. D는 2고요. E는 4 되는 거 확인하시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